오늘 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성경 읽을게요. 요한계시록 2장 8절부터 11절 읽겠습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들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회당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너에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니라. 아멘. 네. 며칠 전에 우리 동네 대성장 사장님이 살해를 당했죠. 문제가 주차 관리하는 사람하고 트러블이 발생한 거예요. 그래서 주차 관리하는 친구가 나이가 30살 정도 되는 젊은 친구인데 얘가 이 울화증, 이 분노 충동증 이런 것들을 조절을 못하는 친구인데 계속 이런저런 있었던 거 알죠? 마음에 이런저런 것들이 엮이고 묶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대성장 사장이 80이 넘었는데 그동안 대성장 건물을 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어요. 돈을 많이 벌고 거기 횟집도 자기 아들을 줘서 하려고 하다가 횟집이 안 되니까 동물병원으로 임대 준 거예요. 그래서 이 돈을 많이 벌고 살아온 대성장 사장이 80 넘어서 옥상에 올라가서 목 잘려서 죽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돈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가, 예? 성공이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성공, 명예, 부와 권력 이런 모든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구나. 평생 벌어서 이 부를 누리고 살았던 사람은 마지막 종말이 자기 건물에서 옥상에 죽는 거야. 불쌍하죠? 예. 그리고 또 엊그제 여기 동네 청소하던 머리 덥수룩하고 키가 크고 삐쩍 마른 자매가 있어요. 그 자매가 여기 화장실 왔다가 넘어졌는데 뒤로 넘어요, 뒤로. 그래가지고 뇌진탕으로 돌아가셨어요. 예. 그래서 우리는 언제 죽을지 모른다. 어떻게 죽을지도 모른다. 돈을 가지고 있어도 아무 도움이 안 된다. 건물 빌딩을 가지고 있어도 아무 도움이 안 된다. 정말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분은 누굴까? 부모도 아니고 형제도 아니고 자녀도 아니고 나라도 아니고 보험도 아니고, 예, 아무것도 없네. 우리에게 진정 도움이 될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계시록을 보게 되면 일곱 교회에 편지를 하는데 그 중에 한 교회가 서머나 교회입니다. 서머나 교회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머나 교회. 서머나 교회가 잘 안 들어온 사람 어머나 교회. <laughs> 어머나. <laughs> 예. 이 서머나 교회는 에베소 교회에서 약 80km 정도 북쪽으로 올라가는 지점에 위치한 항구 도시예요. 아주 아름다운 항구 도시입니다. 이 편지가 쓰여지던 시기는 그 지역에 서머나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인구가 20만 명 내지 30만 명 정도 되는 그러한 상황이죠. 그리고 그곳은 로마의 통치 아래 있었기 때문에 로마 황제의 지배를 받으면서 정치, 경제, 문화, 종교 이러한 측면들에 대해서 로마의 지배와 간섭을 받고 있었던 곳입니다. 이곳은 로마 황제 통치 체제하에서 황제 숭배를 강요당하는 그런 지역이었죠. 그런 지역에서 예수 믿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도 예수를 믿는 성도들이 생기게 돼서 그들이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많은 어려움이 오게 됩니다. 직장을 잃게 되고 감옥에 갇히게 되고 심지어는 죽임을 당하는 이런 핍박을 당하게 되는데, 이런 핍박을 당하게 되면 사람들이 믿고 싶어요? 안 믿고 싶어져요? 안 믿고 싶어져요. 야야야, 예수 믿지 마라. 그거 믿으면 직장이 잘리게 되고 재산 몰수당하고 너 감옥 가. 감옥 가 언제 나올지도 몰라. 잘못되면 죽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예수 믿지 마. 이러한 시험이 쫙 퍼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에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 서머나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글을 보내시는 거야. 하나님의 글을 보내시는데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은, 나는 하나님의 말씀, 나는 처음과 끝이다. 처음 시작을 한 분이고 끝을 맺는 분이다. 그러니까 이 역사의 모든 걸 주관하는 분이다. 그리고 죽었다가 살아난 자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죽었다가 살아났다면 다 끝내버렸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러한 예수님이 처음과 나중에 죽었다 살아난 예수님이 서머나교회에 말씀을 하는 겁니다. 예. 망치질하지 말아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예. 무슨 말씀을 하냐 그러면 첫째, 따라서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다 안다. 다 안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너희들의 상황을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처음 만드시고 끝을 맺는 죽었다 살아난 하나님이 다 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들만 합니까? 우리도 다 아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때에 황제 숭배를 강요당하는 그런 상황을 어떻게 말하냐 그러면 환난과 궁핍 그리고 비방, 훼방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환난은 톨립시스라 톨립시스라 해가지고 이 위에서 압박하여 누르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정치 권력을 가지고 공권력을 가지고 이렇게 위에서 압박을 하는 거예요. 너희들 황제 숭배해. 하나님이라는 건 믿지 마. 예수라는 건 믿지 말고 황제 숭배해 하면서 위에서 압박을 해요. 네. 이럴 때에 이런 이 압박을 받으면서도 예수를 믿는 믿음을 유지하게 되면 그런 자들은 직장을 못 나가게 자르고 재산을 몰수하고 감옥에 가두고 이렇게 어려움에 떨어지게 만들어요. 그래서 궁핍, 환난으로 말미암은, 압박으로 말미암은 궁핍이 오는데 궁핍이 뭐냐면 가난입니다. 가난의 극치가 거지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거지 신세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 망치질 좀 그만하라고. 이따가 좀 하라고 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 핍박을 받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믿는 자는 거지 신세가 됐습니다. 그럴 뿐만 아니고 이와 같이 유대인들의 비방이 훼방이 계속되는 거예요. 황제 로마 쪽에 황제 로마 사람들은 핍박을 하는데 압박을 하는데 유대인들은 비난을 하면서 비방을 하는 거예요. 이 비난 비방이 뭐냐면은 욕하고 중상모략하고 말로 비방하고 공격하는 겁니다. 여러분 말 공격 굉장히 속이 아파요. 그렇죠? 말로 공격하고 말로 속을 부벼 허비는 거야. 비방하고 조롱하고 말로 막 폭력을 가할 때에, 예? 말 폭력 가할 때 사람들이 속이 무너져, 속이 피 흘리는 거야, 속이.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와 같이, 예? 황제 숭배 아래서 압박을 당하고 경제적 궁핍을 당할 뿐만 아니라 내면적으로 비방과 조롱, 이런 이 훼방을 통해 욕설을 통해서요 어마어마한 출혈이 계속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 믿고 싶어져요? 안 믿고 싶어져요? 아유, 이제 교회 그만 나가겠다.
교회에 나가면 보호가 있어야 되고 교회에 나가면 축복이 있어야 되는데 예수 믿고 교회 나갔더니 없는 핍박당하고 안 받아도 되는 조롱과 이 중상모략을 당하고 또 재산 몰수당하고 감옥에 끌려가고 내가 아유 예수 그만 믿을라 이런 마음이 생기지 않겠어요? 네. 여러분도 여기 가서 예배 드리는데 누가 요 앞에서 칼 들고 예배 들어가면 내가 칼로 다 죽인다? 저 화살을 통에다 화살 꽂아가지고 예배 드리러 나갔다 오면은 내가 다 화살로 쏴 죽인다? 그러면 누가 예배 드리러 오겠습니까? 네? 예배 드리러 올 마음이 안 생기지 않겠어요? 네. 그런데 이러한 압박 속에, 이러한 궁핍 속에, 이러한 조롱 비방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예수 믿는 믿음을 갖고 충성스럽게 믿습니다 하고 나올 수 있는 이 담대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길 바랍니다. 세상의 폭압도 세상의 비방과 조롱도 무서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이런 어떤 것도 무너뜨릴 수 없는 하늘에 서 있는 기둥 같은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다 아셔요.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 하나님이 뭔 얘기하냐 그러면 이제 너희에게 10일 동안 환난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10일이라는 것은 날짜 기간을 얘기하기보다는 짧은 기간 동안에 너희들에게 주어지게 되는 환난 시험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시험이라는 것은 흔드는 것입니다. 믿음을 흔들어. 예? 이런저런 이 환난과 핍박과 조롱과 이 재산 몰수 이런 것들로 믿음을 흔들어요. 믿음을 흔들 때에 믿음을 버리고 떠나는 사람들이 있기도 하고, 나는 그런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저버릴 수 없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을지라도 나는 믿음을 버릴 수 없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순교를 당하게 되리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환난 시련이 뭐냐 그러면 죽임을 당하는 시험을 얘기하는데, 매질하고 재산 몰수하고 창피 주고 그래가지고 사람들 보는 앞에서 목을 쳐 죽인다? 아니면 짐승박으로 던진다? 그럴 때에 아이고 아이고 내가 이러려고 예수 믿었던가 그러면서 믿음을 저버릴 수 있게 되는데, 이러한 죽음이 올지라도 여러분 믿음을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사람 앞에서 나를 믿는다고 시인하면 나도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 너희들을 시인하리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했습니다. 환난 핍박 시험이 온다고 나 예수 이제 그만 믿을래 하고 성경책 찢고 성경책 불사르고 도망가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야, 너 그때 나 모른다 했잖아. 나도 너 몰라. 짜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순간 어떤 위기 상황이 올지라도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한번 하겠습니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겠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습니다.
예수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겠습니다.
예수 믿는 믿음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예, 이런 믿음을 우리들이 갖기를 바랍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한 마음으로 주를 믿는 겁니다. 한 마음으로 주를 믿는 이걸 뭐라 하냐? 충성이라고 얘기해요. 죽도록 충성하는 겁니다. 군대 가면은 군대 그 부대마다 인사하는 그거 있죠? 어떤 데는 충성, 어떤 데는 단결, 예? 어떤 때는 열불. <laughs> 예. 예. 그런데 이 충성이라는 것은 마음의 중심을 버리지 않는 것. 이게 충성입니다. 예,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이와 같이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마음의 중심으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죽는 자리까지라도 주와 함께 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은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죽었다가 살아난 자다. 할렐루야. 이 말은 죽음이 와도 죽임이 죽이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예수 믿는 자들은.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10장 28절에 무슨 말씀 있어요? 네. 몸을 죽이는 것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는 자를 두려워하라. 마귀가 시험을 하는데 이 세상 지배자는 마귀예요. 여기에 보게 되면은 10절에 마귀가 마귀가 너희들을 시험에 던지리라 했어요. 시험인 마귀가 죽이는 시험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마귀, 이 세상을 지배하는 마귀에게 사람들을 지배하고 통치하는 권세를 넘겨줬어요. 그래서 마귀가 합법적으로 세상을 악과 죄와 죽음으로 지배해요. 죄와 악과 죽음으로 지배하면서 하나님을 향해 대적하는 이런 행세를 하고 있죠. 그럴지라도 믿음을 가진 자는 세상 사탄의 이러한 폭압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의 칼을 휘두르는 자리에 들어설지라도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는 믿음으로 칼날 아래 담대히 들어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 죽여도 예수 믿겠습니까? 지금 꽉 지금
아멘. 천국 가고 싶어요.
<laughs> 예. 막 그렇게 해도 여러분 예수 믿겠습니까?
아멘.
네. 그래서 기도를 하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 죽음이 다가오는 그때에 칼로 앞에서 목을 차근차근 베 나간다. 그러면은 내 차례가 오게 되면 어찌 되나 하면서 긴장하고 두려워지잖아. 그러한 죽음이 내 앞에 다가올지라도 주여 그때 담대히 주를 고백하고 죽음 속에 주와 함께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을 유지할 수 있도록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나에게 힘을 주옵소서. 믿음의 담력을 주옵소서. 믿음의 용기를 주옵소서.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하는 사람은 자기가 들어가는데 기도를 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밀어내. <laughs> 다른 사람을 그 자리로 밀어내고 자기는 도망가. 그러면 안 돼요. 다른 사람한테 너는 살아라 그러고 내가 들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시험 환난을 통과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사람에게 세 번째 주는 하나님의 축복이 뭐냐? 영광, 생명의 영광을 준다라고 얘기합니다. 생명의 영광을 여기에 생명의 면류관이라고 얘기하는데, 생명의 면류관은 이게 스테파노스라 해가지고 뭔 얘기냐? 경기, 이 어떤 경기, 달리기 경기 같은 게 하잖아요. 축구 경기 같은 거 하잖아요. 이런 경기를 해서 최우승을 한 그러한 챔피언에게 주는 자랑스러운 면류관, 이걸 스테파노스라는데, 믿음의 경주에서 이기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너는 잘했다 하면서 영광의 면류관을 씌워준다는 얘기입니다.
이 생명의 영광을 얻는 우리들이 되도록 이 땅에서 믿음의 경주, 믿음의 달리기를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이노?
아멘.
예. 이와 같이 믿음으로 경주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영광의 면류관을 얻을 뿐만 아니라 둘째 사망 후에 곧 지옥불에 던져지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면류관을 받았는데 지옥에 던져지면 비참한 존재죠. 영광의 면류관을 얻을 뿐만 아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영생을 누리게 되리라. 그런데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 예수를 믿었다가 배반하고 나는 이제 환난 핍박을 받으니 차라리 예수 안 믿겠습니다 하고 떠나간 배교자들, 이런 사람들은 지옥 불구덩이, 두 번째 죽음을 당하는 지옥에 던져지게 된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을 끝까지 잘 믿기를 바랍니다. 여기 이기는 자라는 이게 믿음으로 지속하는 현재 분사형이에요. 믿음으로 지속하는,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믿음으로 끝까지 지속되게 삶을 사는 믿음의 사람들은 영광의 면류관을 얻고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영생에 이르게 되리라. 할렐루야. 이런 축복을 어머나 교회에 있는 여러분 모두 받기 바랍니다. 옛날에는 서머나교회인데 지금은 어머나 교회. 한번 해보고 어머나 교회. 예, 우리는 다 이렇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어머나 교회, 세상에 깜짝 놀랄 교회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 예수를 그리스도로 하나님으로 믿되, 예수님이 누구냐? 처음과 끝을 맺는 신이시여, 죽었다가 죽음을 파괴하고 살아나신 부활의 하나님이라는 걸 알고 믿게 하시옵소서. 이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나는 모든 것을 다 안다. 너희들의 형편처지 않다. 두 번째, 너희들 중에 어떤 자들을 감옥에 던지고 이 죽이는 시험에 던져질 텐데 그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너희들을 죽이는 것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지옥에 멸하는 자를 두려워하라. 셋째, 믿음으로 끝까지 충성한 자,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한 자, 믿음으로 끝까지 이기는 자, 경주를 이기는 자에게 영광의 면류관 생명의 영광을 주리라. 그리고 지옥에 던져지는 이런 비참한 종말을 맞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생에 들어가리라. 주여, 이 약속을 하나님이 하셨은즉 이 약속을 이행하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 모두 이 땅을 지나가는 믿음의 경주를 하여 하나님의 영광 앞에 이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이고. 오늘.